안녕하세요. binyee. 이번에는 요거 한컴 타자연습 있죠? 요 한컴 타자 연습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제가 어제 닉네임이랑 다 만들었습니다. 네, 제 동생도 한번 다 같이 쳐본다고 하네요. 네, 그러면은 동생과 함께하는 한컴 타자 연습 시작합니다. 어제 깔았고 닉네임은 binyee 최고. 획득 점수는 아직 47점입니다. 일단은 제가 대충 한번 다 보여줄게요. 이렇게 자리를 잡으시고 한 연키를 바꿔달라고 나오네요. 네, 한 연키를 바꿔죠. 네, 시작합니다.
너무 쉽다.
네, 이런 식으로 1단계고요. 낭만 연습 1단계 해볼게요.
한 개 틀렸고.
에이, 진짜.
나 진짜 나날이 잘 치는데.
이거를 맞춰서 써야 돼요.
나도 한번 써볼래, 난.
알겠어. 잠깐만. 아이고. 네, 제 동생이 한번 쳐본다고 합니다. 시작합니다. 아, 잘 못해도 이해해주세요. 아이고. 저는 그 다음 짧은 글 연습, 그 다음 긴 글 연습을 해볼게요. 타자를 잘 맞춰서 해야 돼요. 됐습니까? 이 정도면? 네? 됐습니까? 안 됐습니까? 다 된 것 같죠? 이 정도면? 네네네네네. 제가 이번에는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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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세요? 뭐하세요? 아이고, 뭐하세요? 네, 아니, 아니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럼 뺄 거예요. 제가 화가 많이 났어요, 지금. 그 다음, 동생도 한번 칠 거긴 한데, 책장이구나. <laughs> 제가 애국가를 좀 칩니다. 이 줄까지만 쓰고 애국가 갈게요.
아, 잠깐. 2번까지만 하고 이제 갈게요. 네, 됐고. 네, 여기 긴글 연습해볼게요. 모두에 타자가면 뉴이스트 그룹에 이런 게 있습니다. 웨이팅 포. 아, 좋아한 것들을 꺼내고서 말이죠. 아이고, 아이고. 당분간은 유튜브 찍을 때 엔트리 영상 안 올라갈 겁니다. 한컴 타자연습 주로 올릴 거예요. 제가 잘하는 거, 아, 제가 불러온 글에 여백이랑 막걸리 한 잔도 넣었어요. 일로 와봐요. 여백을 먼저 해볼게요. 옛날에 한 번 쳐보긴 했는데 빙글 연습으로. 아이고, 꽤 슬프겠지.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어도 저녁이면 벗게 되니까. 됐습니다. 100% 평균 타석 227타. 계속하기, 그만하기, 그만하기. 검정 결과 이렇게 됐고, 제가 좋아하는 다음 어디 있더라? 이거 애국가 1절만 쳐볼게요. 시작. 아, 빡세게 갑니다. 아, 어? 237타 다시 한번 다시 칩니다. 자, 아, 다시, 다시, 다시.
잘 치고 있어요? 299타. 네. 제 기록 넘는 분 있으면 말해주세요. 정확도 100%에 28초, 299타, 300타 가볼게요. 300타 갑니다. 389타. 이거 넘는 분 있으면은 제가 진짜 이분 채널 구독합니다. 네? 아이, 채널 없어도, 채널 없으면은 제외고요. 네? 저 일단 이 정도 칩니다. 389타, 정확도 100%, 21초. 이거 넘는 분 진짜 없습니다. 389면은 동생아, 389는 평균 어른들은 넘은 거야. 아빠가 280타야. 완전 빨리 칩니다. 다시 막바지로. 아, 실수. 아, 이거 다시 칠게요. 뭐야? 아, 왜 이러지? 실수하지 말자. 아, 봐봐요. 못 쳐도 이 정도 나옵니다. 마칠게요.